음, 자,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태어나서 처음으로 어디 그 보여줘야지. 기왕 뚜껑 닫았어?
아니요, 아직 안 갈았어요.
어, 자, 어, 태어나서 처음으로 뭐 세라 건지 요, 유심을 한번 바꿔보겠는 걸 한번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태어나서 전 평생 처음입니다. 이거 뭐 해볼 일도 없고, 우리 때는 비통이 없었기 때문에 유심이 뭔지도 몰라요. 그리고 내 핸드폰 배터리 내 유심이나 한번 바꿔봤지. 요 한길승강기 와가지고 이렇게 유심을 이렇게 바꿔보는 것도 구경을 다 해보네요. 참 배울 게 많아요. 그러니까 세상에는 뭐 어디 옛날에 뭐 이런 거 내가 해볼 일이 뭐 있습니까? 이거 뭐 유심을 내가 바꿔볼 일이 뭐 있겠어요? 잘 빼는, 아, 그렇게 빼는 겁니까?
음, 예.
음, 방향이 있군요. 아, 여러 가지 다 해야 되네요. 엘리베이터 하려 그러면은, 예? 통신회사 그 핸드폰 직원들이 많이 하는 거 아니에요, 그거? 유심이 크네요. 그래 꽂고 꽂아 놓으면 되는 거니까. 음, 그래 꽂고, 그게 모뎀이죠, 모뎀. 이름은 알아요, 저도. 그게 모뎀이란 거죠. 음?
음, 예.
모뎀입니다. 그래, 그래 볼트 채우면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달려 있군요, 유심이. 세라, 이 세라, 세라 비통장치네요, 그죠? 세라. 세라 거는 좋죠, 그래도. 저도 세라 거는 뭐 비통장치는 뭐 예전에 설치 좀 많이 해줘 봤죠. 그래도 조금 해봤는데. 그래 붙이는 겁니까? 그래. 위에다가 스티커를 붙여 놓으시고 밑에가 떨어지지 않게 잘 붙여주세요. 이렇게 잘 붙여주시고. 잘 붙였습니까? 네, 그럼 전원 켜주시죠. 옆에 있습니다. 배터리 방전됐겠네, 꺼놔서. 이렇게 하면은 부팅되는 시간이 걸리겠죠?
초록불 들어옵니다.
초록불이 들어와서는 안 돼요. 초록불은 당연히 오고, 그 사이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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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지금 튄 거 있죠? 옆에 싱크 옆에 저거 반짝거리는 거, 그거를 가려야지 무선이 끊겨진 게 아닌 겁니다.
네. 파란, 파란불.
네, 제가 유심은 갈 줄 몰라도 기본은 그런 거는 알아요. 어디 배운 적은 없는데 그게 고기 튀어야 돼요. 예? 그게 무선이 잘 지금 되고 있다는 거예요.
네.
그게 안 튀면 안 돼요. 초록색 말고. 처음에는 이제 켤 때 초록이 잠깐 들어오고 주기적으로 그게 탁탁 싱크가 튀어주면은 정상인 거죠. 그죠? 예. 아, 요렇게 해서 오늘은 아, 우리 저 베테랑 후배한테, 삼 년차 후배한테 유심 가는 거를 태어나서 처음으로 삼십 년 만에 유심을 한번 가는 거를 배웠습니다. 역시 세상에는 넓고 할 일이 많아요. 자, 유심 가는 거를 처음 해봤습니다. 음, 엘리베이터는 일팔육 씨가 되겠습니다. 일팔육 씨, 씨피아이케이. 예, 예. 자, 요런 거. 요거 아주 좋은 기종이죠. 예, 좋은 외국산 모델입니다. 예, 아주 저가형, 아니, 아주, 아주 우수한 기종이죠. 우수한 기종. 예, 고장도 없고. 얼마 전에 로프 브레이크가 물려서 요거 때문에 애 먹었어요. 응? 응. 자, 로프 브레이크 해제하는 거예요. 아시죠?
이거 알아 몰라?
압니다.
몰라서 씨발 내가 제주도 휴가 갈 때 이것도 못한 놈 아니야. 로프 브레이크 못 불렸다며. 맞아?
아, 다 로프 브레이크 안 물려가지고
그래. 음, 안 물렸어. 말이 돼 그게 씨. 알았어. 수고했어. 잘 배웠습니다.
물리긴 물렸는데 일 미터 초과해서 물렸어요.
음.